작사가가 되고 싶은데 도대체 방법이 없어요. 많은 분들이 저를 만나면 가장 많이 하는 하소연입니다. 너무 하고 싶은데 방법이 없대요. 아쉽게도 작사가가 되는 명확한 방법은 없죠. 하지만 명확한 방향은 있습니다. 그 방향으로 쭉 걷다 보면 언젠가 기회는 꼭 오거든요. 저한테도 오래된 꿈이 있었습니다. 될 수만 있다면 꼭 이루고 싶었던 꿈. 근데요, 저도 방법은 몰랐어요. 그래서 그냥 한 방향으로 쭉 걷기만 했는데요. 돌이켜 생각을 해보니까 저 맞는 방향으로 걸어오고 있었나 봅니다. 오늘 그 꿈이 이루어졌거든요. 안녕하세요. 여러분께 보내는 첫 번째 밤편지. 저는 김이나입니다.